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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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다스베가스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. 바로 갈게요. 만두 준비해서 한 손! 만두! 갑니다! 하나 아, 둘셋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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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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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조명 말을 해. 네. <laughs> 조명 달래요, 켜달라는 응. 거잖아. 네. <laughs> 감독님 조명 <laughs> 끝나고 혼난대요. 이제 한 번. 네. 어 지금 안 되나봐. 아 그래? 세트로 가. 그래? <laughs> 어, 안 되나봐. 어. 어 여기 다 있다. <laughs> 아, 여기 다니다 그러니까 그래. 어. 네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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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로우마되는건가 아, <laughs> 어깨도 마지막, 작아보여. 얼 <laughs> <나> 음을 까먹었네? <laughs> 아, 일단 포즈 한번 치자. 3층. 사층오층 재미없어. 아유, <laughs> <알고> 있어. <laughs> 자. 한 네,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 네, 행복하세요 여러분 조심 조심히 안녕, 안녕.